잠깐만. 방송을 꺼야 되겠어. 프레임 아껴야 돼.
방송하고 있어요?
아니?
생존.
와, 다 여배식이야? 존나 역겹네.
전투에 현명하게 참가하도록.
저 녹화 중.
목숨은 소중하다.
폭포 갑니다.
우리 워록에 하트 둘. 같이 감.
하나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하나 온다, 이쪽으로.
나이스. 탄 좀 먹을게요.
가운데, 가운데.
저만 봐줘요.
또 이런.
네, 보고 있어.
응, 이거 이겼어. 너무. 존버 타면 돼요.
가운데.
뒤로 간다, 저기.
하나 더, 하나 개피.
목숨이 3개 남았다.
여배식 개피.
뒤쪽에도 하나 있어요. 이거 뒤를 내가 볼게. 나이스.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다.
파워 떨궜어, 나.
끝장을 내버려.
푸시해요. 응.
아!
어?
1분 남았다.
씨발, 여배식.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뭐냐. 누군, 이겼어.
내가 푸시했어야 되는데, 이거.
양팀 모두 목숨이 다 떨어졌다.
오, 나이스. 한 명 더 잡았다.
봐주지 말도록. 적은 한 명 남았어.
개피. 얘 에꾸야.
개피, 초개피. 잡았어.
나이스.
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군.
나 스나 탄 많으니까 그냥 대치하셔도 돼요.
오케이.
라운드 시작. 내가 선두야.
빨점 안 뜸. 앞으로 전진해볼게요.
폭포로 안 오는 것 같은데?
가운데 있다, 가운데. 가운데 둘. 뒤로 돈다.
하나 돈다. 하나 돌아요.
빼봐요. 빼봐, 빼봐.
응.
보는 중.
푸시 못해. 나 에쿠 찍혔음. 기현초 먹을게요.
예.
좋아.
하나 우리 뒤쪽 스폰 쪽에 있다. 이거 밀자. 이거 같이 밀자. 저거. 그죠?
Go go go.
뭐야. 저거 있어요.
내가 먼저 갈게.
반피. 에쿠가 나야. 나이스.
나왔어. 가운데.
어, 뭐야, 이게 안 맞아? 아, 심각하게 못 맞춘데, 나? 갑자기? 이렇게 못 맞추냐?
목숨이 3개 남았다. 앞으로 1분. 목숨 수로는 자네 편이 유리하다.
나이스.
적에게 남은 목숨이 없다. 부숴버려.
가운데, 가운데 둘.
개피.
하나 개피.
나 푸시 안 해요.
안녕하세요.
네.
나이스.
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도 막을 수 없지.
개피.
나이스.
하나 더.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뭐 하세요?
30초.
경쟁이요.
해치우면 적들은 못 살아난다.
경쟁이요.
아, 스토리 하는 거 같으니 또 경쟁으로 넘어갔어?
그거 도망가.
상대편이 전부 쓰러졌.
나이스.
나이스. 경쟁 너무 잘 잡혀서 재밌어요.
끝나고 같이 하실?
같이요?
자네가 유리하다. 그대로 유지해.
저는 괜찮아요.
근데 화날걸요? 나 지금 플레이 개똥망이 지금.
아니 그러면은 아니 스틱스님 들어오면 편한 게 내가 스나를 안 들어도 돼. 스나 안 맞을 때.
가운데 봐요. 저 가운데 봐.
스나수가 한 명 있으니까. 아 왼 폭포 하나.
괜찮네.
목숨이 3개 남았다.
폭포 둘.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폭광로. 대기 타고 있었어.
폭포에 하나. 폭포에 하나.
폭포에 늦군 푸시했어요. 나이스.
잡았어.
파워 드세요.
오케이. 못 먹음.
잡았어. 파워 스나 잡았어.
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 부숴버려.
먹었어요.
나이스. 이거 왼쪽에 왼쪽에.
한 대 막았어.
반피. 나이스. 개피야 저거.
하나 스나. 스나.
아씨 뭐야.
아무도 남은 목숨이 없군.
에코 스나, 에코 스나.
뛰어가며 하려다간 죽는다.
아 큰일났다. 이거 내 실수다.
이거 중앙 먹어요 그냥.
앞으로 1분.
아, 이거 폭포에 스나 째고 있을 거네.
이게 마지막 기회다. 끝까지 싸워라. 자넨 쓰러졌어.
아 기관총 먹혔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상대팀에 당했다.
아, 화살 못 맞췄어. 근데 공 우리가 먼저 찬 게 아니네? 쟤들이 먼저 찼네.
라운드 시작.
나 쳤어요.
쟤들 나도 찼어.
내가 유리해.
이거 태도는 그냥 망치 카운터로만 써주셔야 돼.
응.
우리 여명이니까.
저기 스나 들었거든요, 하나? 스나 개피.
잡았어.
목숨이 3개 남았다.
나이스. 하나 더 온다.
몇 라운드예요?
오른쪽에 하나. 두 라운드 남았어요.
오케이.
아 저거 못 맞췄어?
하나 앞에.
아니 뭐야, 이쪽으로 푸시했는데?
왜 아까 있다니까.
그 앞에가 그 앞인지 못 봤어. 그렇게 빠졌고.
진실 한 발.
도발 줄 텐데 진실은 아마.
내 앞에 좀 봐줘요.
잡았어 진실.
내 앞에, 내 앞에.
간중.
뭐야.
아 뭐야 이거 파워 먹었다.
한 발 안 바뀌.
1분밖에 안 남았다.
잡았다.
궁 두 개 빠졌어.
자네 쓰러졌.
궁 두 개 다 빠졌어.
오케이. 저 안 써요.
응, 쓰지 마요. 우리 여명이 왜 왔을까? 저 안 왔으면 되는 건데 그냥. 존버 탔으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아!
저쪽이 자네를 능가했어. 이번엔 말이야.
저 골드건이지.
이 친구 테드 저거 헤드인가?
비기고 있고 승자는 오직 하나다.
난 tether. Tether는 화살로 나오니까 저 골드건 맞아. 속도 골드건은 아니잖아.
자상일 수도 있잖아요. 스나 조심.
아, 있어. 스나 있어.
확인. 개피 몸샷.
보는 중. 가운데.
아직 스나 째고 있어. 스나 똑같이 몸샷.
하나 개피.
스나 아직도 째고 있어. 쟤 탄 다 썼을 텐데.
가운데 개피. 가운데 개피.
잡았어, 잡았어, 끊었다.
나이스.
이거 앞에 스나야. 푸시. 나이스. 탄 좀 먹을게요.
에. 반집 6발 먹었어요.
이거 늦군, 늦군, 늦군 조심.
목숨이 3개 남았다.
이거 샷건인데.
앞으로 1분. 목숨 수로는 자네 편이 유리하다.
나이스.
잡았어요.
뒤에 스나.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어. 장을 내버려.
팔정 뺐다. 팔정 뺐어요.
네. 스나 아직 남았죠.
아니? 제
스나 아직 있어, 있어. 분명 있어.
개피.
잡았어.
적은 한 명 남았어.
기관총.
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군.
나이스.
이거 그냥 tether 그 대치하다가 중탄 싸움 밀릴 것 같으면 그냥 중탄에 써버려도 될 것 같아요.
상대를 궁지에 몰아넣었.
어, 그럴 것 같아.
결판을 내버려.
나 거기다 쓸 거야.
아, 늦었다.
나고. 둘.
트위치 깨니까 데스티니 광고 나오던데.
예, 유튜브에도 나와요.
홀리 쉣.
갓겜.
둘 있어, 둘.
하스라커. 뭐야, 저러고 저 잡았네? 푸시해도 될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중탄에 내가 코일에 먹을게요. 코일 먹었어.
오, 이런.
가운데.
확인.
어, 나 못 먹었다. 나 볼게. 가운데 볼게. 반피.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무너뜨리도록.
1분 남았어.
깁스 쪽, 깁스 쪽 help, 깁스 쪽 help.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깁스 쪽 help, 개피.
목숨이 3개 남았다.
러시했어. 미안, 미안. 아!
어.
상대편은 한 명밖에 안 남았군.
1대1이야?
아니야, 아니야. 다 살아나, 우리. 정면에 있어요? 아니, 나 폭포.
폭포했다, 폭포해. 빼봐요, 빼봐요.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나 완전 실패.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적이 모두 쓰러졌어. 목숨도 모두 사용해. 완승이다.
저희 끝났어요.
오케이.
한 판 했는데 벌써 킬.
오늘부터 자네 팬이라고 말하고 다녀야겠어. 뭐 어쩔 거야.
와, 점수 개잘 올라. 나 200점 넘게 올랐어.